조작하고 만든다고 해서 만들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국민 여러분께서 이걸 자세히 들여다보시면 진실이 무엇인지 충분히 아실 수 있습니다. 검찰 권력을 남용해서 증거도 조작하고 사건도 조작하고 정말 안쓰러울 만큼 노력하지만 다 사필 규정할 것입니다.
드디어 정의가 세워졌다라고 보수 진영에선 환호했습니다. 지난 대선 과정에서 공직선거법 위반인 허위사실 공표 혐의로 기소되었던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에게 검찰이 징역 2년 구형했습니다. 상습적인 거짓말쟁이 이재명에 대한 심판이 마치 끝난 것처럼 말입니다. 근데요, 이건 검찰의 구형일 뿐입니다. 판결이 아닙니다. 선고 공판은 그로부터 55일 뒤인 11월 15일에 있습니다. 검찰은 2년 구형했지만요. 재판부가 과연 이재명에 대해 공직선거법 위반으로 100만 원 이상의 유죄를 선고할 수 있을까? 아무래도 의문입니다. 이재명이 물린 거짓말건 두 가지입니다. 먼저 하나는요, 2021년 12월 22일에 가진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이재명이 한 발언입니다. 이재명은 대장동 특혜 의혹으로 시끄러웠을 때 극단적인 선택한 고인이 된 김문기 성남도시개발공사 개발 1처장에 대해서 이재명이 뭐라고 말했냐면, 하위 직원이라 시장 재직 때는 알지 못했다라고 말했던 거죠. 사실 누굴 알고 모른다, 이건 이재명의 주관 혹은 기억에 속하는 거기 때문에요. 통상 형사사건에선 거짓말이라고 인정받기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근데요, 검찰은 과거에 이재명하고 김문기가 같은 사진에 찍힌 뉴질랜드 출장 가서 골프장 사진 등을 증거로 제시했고, 이재명이 말한 김문기 모른다, 이 말은 객관적인 거짓말이라고 주장한 거죠. 의견 진술 마칠 때쯤 공판검사는요, 가수 이문세의 유명한 노래 사랑이 지나가면 이라는 노래 가사 들려주었습니다. 그 사람 나를 보아도 나는 그 사람을 몰라요.
그대 나를 알아도 나는 기억을 못합니다. 이문세의 노래 사랑이 지나가면 가사를 인용하기도 했었습니다. 다른 하나는요. 2021년 10월 20일 국회 경기도 국정감사에서 백현동 한국식품연구원 부지 용도 변경 특혜 의혹과 관련된 겁니다. 당시 이재명은 뭐라고 말했냐면 국토교통부가 직무유기로 문제 삼겠다고 협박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응했다라고 했던 이재명의 발언입니다. 이재명 측에선 주장하기를 협박이라고 과하게 표현했지만요. 2014년 이후 국토부 공문 중 성남시한테 용도 변경해줘라 라고 특정한 게 있습니다. 이게 이재명 측 주장입니다. 법조계에선 재판부가 이 두 가지 모두 유죄로 판단한다면 법리적으로 이재명에게 100만 원 이상 선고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근데요, 그렇게 될 가능성 사실 현실적으로 높지 않습니다. 희박합니다. 검찰이 구형한 대로 징역형 또는 100만 원 이상 벌금형이 확정되잖아요. 그러면 이 대표는 국회의원직 잃게 되고 향후 5년간 선거에 출마할 수 없게 됩니다. 담당 판사들이 제 아무리 강심장이라고 한들 이 역풍을 과연 감당해낼 수 있겠습니까? 무엇보다 이재명 후보의 공직선거법 유죄, 이게 확정될 경우 그러면 민주당은 선거 보조 비용으로 받은 434억 원을 반환해야 할 처지가 됩니다. 만약 이런 상황까지 가게 된다면요, 야당에 의한 법원 때려부수기 운동이 일어날 겁니다. 근데도 1심에서 유죄가 나온들 이재명이 또 끝나는 게 아닙니다. 이재명에게는 항소심 그리고 대법원 상고 기회가 있기 때문입니다. 1심 결심 공판만 해도요, 지난 2022년 9월에 기소한 후 2년 만에야 이루어졌습니다. 그뿐입니까? 조국, 황운하 같은 재판 사례 보면요, 아마 대법원 판결은요, 차기 대선이 끝난 뒤에야 나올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그 과정에서 재판부가 대선 과정에서 윤석열 후보는 거짓말하지 않았느냐라고 하면서 형평성 문제 삼는 야당과 좌파 진영 공세에 모른 척 나몰라라 하기도 어려울 겁니다. 민주당 주장 따르면요, 윤 후보가 통장 잔고 증명서 위조로 징역 1년 유죄 판결 받은 최은순 장모에 대해 말하기를 내 장모는 누구한테 10원 한 장 피해 준 적이 없습니다 라고 했던 윤석열 후보 발언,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 관련해서 김건희 여사에 대해서는요, 저희 집사람은요 오히려 손해보고 그냥 나왔습니다 라고 했던 윤석열 후보 발언, 무속 관련 의혹이 제기되었을 때 김 여사에 대해서 집사람은 어릴 때부터 교회에 열심히 다녀서 구약 성경을 줄줄 다 외웁니다 라고 했던 윤석열 후보 발언들도 같은 잣대로 허위사실 공표에 해당될 수 있다는 게 민주당 등 야권의 주장입니다. 필자 견해 덧붙이면요, 선거에서 패배한 정적을 공직선거법 위반 적용해서 제거하려는 건 좀 뭔가 공정하지 않아 보입니다. 대선 과정에서 단군 이래 최대 규모라고 평가되면서 말도 못하게 시끄러웠던 대장동 특혜 의혹, 이 건이라면 좀 다르겠지만요.
사람 나를 보아도 나는 그 사람을 몰라요. 나를 알아도 나는 기억을 못합니다.
오늘은요, 최보식 편집인의 검찰 이재명 2년 구형에 환호하는 보수들에게 찬물 끼얹기 칼럼을 전해드렸습니다. 오피니언 리더들이 많이 보는 인터넷 신문 최보식의 언론은 국내 최고 기자 안목으로 만드는 거의 유일한 고품격 인터넷 신문입니다. 이 신문을 보는 여러분도 고품격 독자이십니다. 인터넷 포털 사이트 검색창에 최보식의 언론 검색해서 들어와서 함께해 주세요. 유튜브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쇼츠도 응원해 주시면 유튜브 제작에 아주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